이제 본인이 이제 소원인데 내보고 그런 걸 좀 해보래. 뭐냐 하면 요번에 우리가 이제 만약에 21대 총선이 대통령이 좀 무효가 되잖아, 그죠? 그러면 다음 총선은 우리끼리 또 이렇게 운동해가지고 국회의원 수를 100명으로 하자는 거야. 국회의원 수를 100명으로.
아멘, 아멘.
내가 100명, 100명 더 필요 없어. 많으면 쌈만 해.
그래가지고 우리가 요새 뭐라도 국회의원 100명 운동하면은 또 되지 않을까?
아멘.
<laughs>
이분 한 명만, 이분 한 명 여셔도 10명 목해.
아니 아니, 시민연맹이 그런 거지 뭐.
이분 문 안 셔도 하실 수 있죠?
이기고 나면 100명 줄여자면 하는 거지 뭐.
하지요? 300명이면 필요가 있죠. 100명이면 충분하죠.
맞습니다.
내가 영문을 갔는데 한 8개월 전에
그것이 아니라요. 저기 저 박사님.
예.
플래카드
성령세례 안 받은 사람 출마 자격을 안 줘야 돼요.
내가 그걸 사진 찍어서 다 읽어보니까 미국에서는
어차피 100명이든 300명이든요. 또 사탄이 돼요.
일단 머릿수를 줄여야, 머릿수를 줄여야 돼.
미국의 국회의원 있는 회사가
그래 세금도 줄이고. 내가 하는 건 잠깐만.
내가 그거 다 읽어보고 저거 맞아.
아직 뭐 좋은 자리인데 선관위를 없애야 되는 이유가 선관위 3,000명이 너무 많아.
너무 많으니까 쌈만
그래가지고 한 몇백 명 놔두고 선관위 건물들 있잖아, 건물들.
혼자 10명 할 수 있잖아.
그 전부 다 개방해가지고 지방에 다 주면 돼.
할 수 있다니까. 그러니까
그래서 돈도 줄여버려가지고.
공산주의자 입 다무는 놈들.
들어가셔서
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절대 선관위를 없앨 거다 완전히 줄여버리고 뭐 국회의원 줄이는 거 하는 거지 뭐.
다시 선거할 때 100명, 100명.
뭐 50명, 100명이라 줄이면 엄청 줄이는 거지, 그래. 자기를 싸움 하든 말든 간에.